요즘 음악계에서는 한 가수가 클래식부터 재즈, 그리고 트로트까지 자유롭게 넘나들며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 모든 걸 가능하게 만든 건 단 하나의 도구, 바로 건반입니다. 콘서트 무대 뒤 리허설 현장에서 살짝 울려 퍼진 피아노 소리 하나가 사람들의 걸음을 멈춰 세웠다고 하는데요. 저쪽 모퉁이에서 들려오는 잔잔한 선율이 가까이 갈수록 점점 감정의 깊이를 더해가자 스태프들은 호기심에 이끌려 무의식적으로 그곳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앉아있던 사람은 바로 김용빈. 늘 화려한 조명과 마이크로 무대를 장악하던 그가 아무런 장치도 없이 순수한 건반 소리만으로 사람들을 사로잡고 있었던 겁니다. 그 순간 MC 김성조가 이 정도면 천재라는 말이 전혀 어색하지 않다라며 혀를 내둘렀다는 후문이 전해졌죠. 사람들은 흔히 김용빈을 트로트 가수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피아노 앞에 앉아 녹턴을 연주해내는 그의 모습은 그를 평범한 트로트 스타로 정의하기엔 뭔가 부족해 보입니다. 공연장 리허설 현장이 순식간에 클래식 콘서트장으로 바뀌었을 정도라니 그 한 장면만으로도 김용빈이 가진 음악적 스펙트럼의 거대함을 실감하게 만듭니다. 사실 김용빈의 음악 여정은 어린 시절부터 시작됐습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그는 건반 앞에서 감정을 풀어내곤 했다죠. 악보 없이도 자연스럽게 곡의 흐름을 파악하고 손끝으로 마음을 전하는 재능은 타고난 것이라고 하는데, 당사자 스스로도 기분이 울적하면 피아노에 앉아서 두드리면 마음이 정리됐다고 회상할 정도입니다. 그런 면에서 그의 무대는 노래와 연주가 구분되지 않는 하나의 작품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트로트라고만 부르기엔 이미 음악 세계가 너무나 넓고 깊으니 어떻게 보면 장르 자체가 의미를 잃어버린 셈이죠. 예컨대 콘서트에서 직접 피아노를 연주하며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부른 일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대부분의 가수들이 반주에 맞춰 노래하는 것과 달리 김용빈은 자신이 노래 흐름을 직접 만들어내고 악기와 목소리가 유기적으로 만나 곡을 완성하죠. 관객들은 숨도 제대로 쉬지 못할 정도로 집중했고 공연이 끝나자마자 기립박수가 터져 나왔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공연 후 사람들은 이건 단순히 무대가 아니라 한편의 예술이었다. 트로트와 피아노가 이렇게 잘 어울릴 줄은 몰랐다라는 극찬을 남겼다고 하니 얼마나 강렬한 인상을 주었을지 짐작이 가는 대목입니다. 하지만 김용빈은 피아노에만 능숙한 게 아닙니다. 기타와 드럼을 수준급으로 다루는 모습 역시 자주 포착되곤 하죠.
대기실에서 기타를 치며 즉석으로 발라드를 부르거나 방송에서 깜짝 드럼 세션을 소화하기도 하는데 함께 일하는 스태프들은 대체 또 무슨 악기를 숨겨둔 거냐고 농담할 정도라네요. 한 음악 감독은 그를 두고 악기를 연주하는 게 아니라 음악 자체와 대화하는 것 같다고 평했는데, 이는 단순히 테크닉만으로 설명할 수 없는 김용빈 특유의 감정 설계자 면모를 아주 잘 표현한 말일 겁니다. 그러다 보니 일부 평론가들은 김용빈은 가수인 동시에 음악적 감정을 창조해내는 예술가라고 칭합니다. 곡에 머무르지 않고 거기에 얽힌 감정과 스토리를 더욱 입체적으로 만들어 관객에게 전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의 무대를 보면 노래 하나가 끝나도 그 잔향이 사라지지 않고 오랫동안 관객의 마음에 남는다고들 합니다. 가령 결혼식 축가로 유명한 발라드도 그의 손을 거치면 묘하게 트로트스러운 맛이 살아나고 전통 트로트를 부를 때도 클래식 같은 정갈함이 느껴진다니 장르의 벽이 무색해질 수밖에요. 실제로 김용빈은 트로트 씬에서 한참 화제를 끌고 있는 가운데 여러 공연장에서 자신만의 색다른 무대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대개 트로트 가수라면 북이나 화려한 댄스 퍼포먼스가 중심이 되기 마련이지만 그는 심지어 무대 한가운데에 피아노를 배치해놓고 노래와 연주를 동시에 펼치는 경우가 잦습니다. 이 때문에 콘서트를 보다가 문득 클래식 공연을 보는 듯한 착각에 빠진다는 후기가 종종 등장하죠. 그뿐만이 아니라 드럼을 치며 트로트를 부르거나 반주자 없이 기타 하나만 들고 순식간에 카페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등 매번 예측 불가능한 무대를 꾸민다고 합니다. 사실 어느 누구라도 이 정도 재능을 갖추면 자만하거나 우쭐해질 만도 한데 김용빈은 오히려 팬들과 겸손하고 따뜻한 소통을 이어가고 있어 더욱 사랑받고 있습니다. 공연이 끝나면 늘 청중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SNS나 팬카페를 통해 자주 근황과 생각을 전하죠. 오늘 피아노 연습하다가 떠오른 멜로디가 있다면서 짧은 연주 영상을 공개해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하기도 하고 무대에서 실수한 에피소드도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다음엔 더 잘해볼게요라고 다짐하는 모습이 귀엽게 느껴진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그래서일까요? 그의 팬들은 단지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도리와 함께 성장하는 진정으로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말로 그를 칭하곤 합니다. 그렇다면 결국 김용빈의 가장 큰 매력은 어디에 있을까요? 아마 대다수 팬들은 감정선이라고 말할 겁니다. 노래 한 곡을 부를 때마다 그 안에 담긴 이야기를 온몸으로 받아들인 후 마치 무대 위에서 한 편의 작은 드라마를 펼쳐내는 것처럼 표현한다고 하죠. 그래서 관객들은 마치 내 이야기를 듣는 것 같다고 느끼며 자연스럽게 감정이입한다는 겁니다.
특히 이별 노래나 사랑에 관한 곡에서는 그의 목소리 하나만으로도 울컥하는 사람이 적지 않다고 해요. 노래 한 번 들었을 뿐인데 왜 이렇게 가슴이 울리냐라는 댓글이 유독 많이 달리는 것도 이 때문이겠죠. 더욱 놀라운 건 이런 전천후 뮤지션으로서 면모가 대중들의 호기심을 계속 자극한다는 사실입니다. 도대체 다음 공연에서는 또 뭘 보여줄까? 이번 신곡은 트로트일까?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장르일까? 아는 식의 기대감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 공연 티켓이 매번 빠른 속도로 매진되고 유튜브에 올라오는 무대 영상들도 순식간에 수십만, 수백만 뷰를 돌파한다고 하네요. 이건 단순히 가창력 좋은 가수에게서나 얻을 수 있는 반응이 아닙니다. 아티스트로서의 끊임없는 변신 가능성과 관객을 놀라게 할 재료가 무궁무진하다는 걸 알기에 팬들은 설레는 마음으로 그의 행보를 지켜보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김용빈이 늘 무대 위에서만 반짝반짝 빛나는 건 아닙니다. 무대 아래로 내려오면 때로는 부끄러움을 이기지 못해 쑥스러워하고 팬들의 칭찬에 민망해하며 웃어 넘기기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팬이 카리스마 끝판왕인 줄 알았는데 내려오면 강아지처럼 순둥해진다라고 표현할 정도라니 이 반전 매력도 엄청나죠. 그래서 많은 이들이 이 사람 참 사람 냄새 난다라며 더욱 친근감을 느끼게 되는 듯합니다. 결국 김용빈을 단순히 트로트 가수라고 부르기는 어렵습니다. 그 한계를 훌쩍 뛰어넘어 음악 전반을 자신의 무대로 만들어버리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피아노 앞에 앉아 클래식을 뚝딱 연주해내고 기타 한 자락만으로 발라드 감성을 완벽히 소화하며 드럼 비트로 재즈의 리듬까지 살려낸다니 이 정도면 음악이 곧 그 사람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게다가 관객의 감정을 적절히 조율해 절정의 순간에는 모든 이들의 마음을 울리는 스토리텔링 능력까지. 그러니 MC 김성주가 이건 천재 맞다고 칭찬하지 않을 수 없던 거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김용빈의 무대를 직접 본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그가 피아노를 치며 노래하는 영상을 한 번이라도 접해보셨다면 와, 이건 진짜다라는 말이 절로 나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의 팬들은 이런 다채로운 면모에 열광하고 음악 전문가들은 그의 음악적 전성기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고 말합니다. 다음 앨범이나 공연에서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또 트로트와 클래식, 재즈를 어떻게 조화시켜낼지 전혀 예측이 안 되거든요. 트로트라는 틀에 갇히기보다 여러 장르를 자유롭게 오가는 김용빈의 행보는 분명 한국 가요계에 신선한 자극이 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과감한 시도가 앞으로 더 많은 청중을 트로트라는 장르에 눈 돌리게 할 수도 있겠지요.
특히 젊은 세대가 그를 통해 트로트의 매력을 재발견한다면 그 자체가 하나의 혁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사람들에게 늘 새롭고 흥미로운 음향을 들려주는 가수가 있다는 사실이 벌써부터 이 장르의 미래를 더욱 기대하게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김용빈이 어떤 인간적 매력을 지니고 있는지도 빼놓을 수 없는 이야기거리입니다. 화려한 무대 뒤에서 초코우유를 즐겁게 마시며 "와, 이거 진짜 맛있다라고 소탈하게 말하는 장면이 영상으로 돌기도 했다고 하죠. 진솔하고 편안한 태도 덕분에 팬들은 그를 스타가 아니라 친구처럼 느끼게 되고 음악 자체를 넘어 그의 일상에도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렇기에 그의 행보는 라이브 무대만큼이나 일상적인 SNS 소식이나 인터뷰에서도 새롭고 흥미롭다는 평이 많습니다. 자, 이제 질문을 드려볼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김용빈의 진짜 매력은 어떤 부분인가요? 그의 노래에서 느껴지는 깊은 감정, 클래식 악기를 다루는 놀라운 재능, 공연 뒤에도 팬들과 서슴없이 소통하는 소탈함, 아니면 예상을 뒤엎는 반전 매력까지 이 모든 게 종합되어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를 완성하는 듯합니다. 만약 아직 그의 무대를 본 적 없다면 한 번쯤 찾아보시는 걸 권해드리고 싶네요. 왜 많은 이들이 이 사람은 진짜 음악을 하는 사람이구나라며 감탄하는지 금세 아시게 될 겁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야기는 한 트로트 가수가 단순히 노래 잘한다에 그치지 않고 음악 전반을 다루는 올라운드 아티스트라는 점을 생생하게 보여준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피아노 앞에서 혼자 쳤던 그 즉흥 연주의 한 장면은 보는 이들에게 길이 잊지 못할 감동을 주었다고 하니 언젠가 공식 무대나 새로운 영상으로도 만나볼 수 있길 바라봅니다. 어쩌면 그는 또 다른 악기를 손에 들고 우리가 예상치 못한 노래를 선보이거나 전혀 새로운 장르를 시도할지도 모르죠. 끝으로 김용빈의 감동 어린 무대와 인간적인 소통 방식을 사랑하는 팬들이라면 앞으로도 그의 행보를 놓치지 말고 지켜보시길 권합니다. 콘서트, 예능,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 그리고 무엇보다도 SNS에서의 일상 공유까지 모두가 함께 참여하고 즐길 수 있는 놀라운 이야기들이 기다리고 있을 테니 말이에요. 이쯤 되면 트로트 가수 김용빈이라는 수식어보다는 음악을 통해 삶을 이야기하는 예술가 김용빈이 더 어울리지 않을까요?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김용빈은 물론 다양한 음악 이야기를 앞으로도 더 많이 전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언제나 음악이 주는 감동을 함께 누리는 이 공간에서 다음에도 만나요. 감사합니다.